전기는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줬지만 그만큼 다양한 전력 문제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선진하이텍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 안정적인 전력 관리를 위해 이천팔 년 저항기 제조 전문 업체로 출발, 기업부설 연구소에서 수년간 꾸준히 기술 연구를 진행해 기존 저항기의 문제점을 해소하고 품질을 개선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덕분에 현재 국내 최고 저항기는 물론 수배전반, 자동제어반, 전기공사까지 직접 제조해 설치하는 기업으로 거듭났습니다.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으로 미래의 기술을 선도하는 선진하이텍. 그 시작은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개발한 다양한 종류의 저항기 제품에 있습니다. 에너지에 의한 전압 상승 억제와 전력용 반도체 소자의 파손을 막기 위한 인버터 제동 저항기뿐만 아니라 인버터 등에 사용되는 부하 저항기, 또한 변압기와 발전기의 중성점과 대지 사이에 접속되는 중성점 접지 저항기와 단점을 보완해주는 고저항 접지 장치를 비롯 전력 변환 장치의 많은 사용으로 기기의 온도 상승, 노이즈 방지를 위한 고조파 필터 저항기, 크레인 저항기, 모터 기동용 저항기 등 제품에 따라 다양한 저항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전력 안전과 품질을 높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선진하이텍은 특고압부터 고압, 저압까지 안전과 내구성이 뛰어난 배전반을 생산하고 있으며 고객의 요구와 설치 현장의 조건을 고려한 다양한 방식의 제어반과 분전반을 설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제 미래 기술의 핵심은 전력 품질 개선에 있습니다. 선진하이텍은 전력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수동형 고조파 필터링 장치뿐만 아니라 정지형, 실시간 무효전력 보상기를 개발, 전력 품질을 높이고 에너지 효율을 개선해 발전 비용을 낮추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기술력과 축적된 노하우를 토대로 삼성전자를 비롯한 국내 유수의 기업들과 함께하고 있는 선진하이텍. 앞으로도 선진하이텍은 안전, 품질, 내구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미래 기술 실현을 위해 항상 앞장서겠습니다.